라구나 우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구나 우즈 빌리지의 중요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드 Mutual 콘도 및 United Mutual Coop의 보드멤버 선거 결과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구일 라구나 우즈 캘리포니아 제삼 차 라구나 힐스 협동조합 및 United Coop 이천이십삼 년 선거 결과가 오늘 공식적으로 발표되어 이 커뮤니티의 운영, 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결정을 보였습니다. 서드 Mutual 콘도 선거. 서드 Mutual 콘도 선거에서 윤문길 박사는 천칠백오십오 표로 인상적인 최다 득표를 획득하여 결정적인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문 박사의 서드 Mutual 콘도 이사로의 선출은 이 커뮤니티의 지도력에 대한 신뢰와 자신감을 나타냅니다. 새로 선출된 서드 Mutual 콘도 이사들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예정된 연례회의에서 공식적으로 임기를 시작할 것입니다. 이 회의는 협동조합 회의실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이 이벤트는 윤문길 박사가 이사로서의 임기를 공식적으로 시작하는 것을 기대하는 많은 주민들의 참석이 예상됩니다. United Coop 선거. United Coop 선거에서는 미키 최미길 목사가 천백칠십일 표를 얻어 United Coop 이사로 자리를 확보했습니다. 미키 최 목사의 성공적인 선출은 그들이 커뮤니티를 섬기고 United Coop 주민들의 관심을 대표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서드 Mutual 콘도 및 United Coop의 선거 결과는 이 커뮤니티의 민주적인 과정에 대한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반영하며 그들의 목소리가 라구나 우즈의 관리, 운영 지침을 제시하고 주민들의 이익이 보존되도록 일할 것입니다. 새로 선출된 이사들과 함께 주민들은 커뮤니티 개발, 협력, 그리고 라구나 우즈 커뮤니티의 다양한 요구사항을 실행하기 위한 새로운 중심축이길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협동조합이 새로운 이사들은 이제 다른 이사들과 주민들과 협력하여 커뮤니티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결정들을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청해주시어 감사합니다. 곧이어 김홍식 박사의 이번 선거에 대한 코멘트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희망을 보여준 이번 선거, 안녕하세요. 다음은 김홍식 박사의 이번 선거에 대한 commentary입니다. 얼마전 이 마을 운영 의논하는 기구에 우리 한인 두 명이 보드 멤버로 출마하였는데 두 명 모두가 당당히 당선되었습니다. 그 선거운동 기간 중 너무나도 열심히 봉사했던 젊은 층들의 고마운 모습을 보며 하는 얘기입니다. 먼저 두 분의 당선을 축하하며 이번 선거운동 과정을 관찰하면서 떠오른 나의 생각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물론 이번 당선은 후보자 자신들의 인품, 이나 실력이 주 영향을 미쳤겠지만 그건 당연지사이기에 논하지 않겠고 몇 달 동안의 선거운동에서 젊은 봉사자들의 활동을 보면서의 되겠구나 느껴졌던 소감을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른 조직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나도 따라한다는 생각 버리고 우리 처지에 맞는 우리에게 유익되는 모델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선거운동 봉사하는 젊은 층을 보면서 어느 대장이 나타나 저들 이끌 고하면 그것이 가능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곳 우리 한인회는 이윤추구의 그런 영업회사가 아니요 서로 섬기는 교회나 자녀들이 늙은 부모 섬기는 가정과 비슷한 봉사 조직입니다. 교회나 가정이 조직이나 회칙으로 운영되는 곳이 아니요 효도와 봉사로 이 듯 이곳 우리 마을도 그런 곳 중 하나로 보며 나 같으면 이렇게 하리라. 각 동아리들은 함께 노래하면서 여행하면서 골프 치면서 즐기는 것은 물론 당연하지만 그러면서 돈 내기 개인 같은 것 하여 부모 위에 수고하는 점, 웬 형제들 후원하겠다는 정신이 올바른 가족원의 태도이지 받아먹으려는 것은 정신병 환자 수준이라는 말 지나치다며 자신있게 항의할 수 있나요? 요즘 젊은 층 입주가 늘어나는데 이번 선거운동 때 그들이 앞장서서 뛰며 봉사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니 우리 함께 갑시다. 모토대로 시스템이나 우리 생각만 바꾸면서 그들 활용하면 이런 것 다 가능하겠다. 나 자신부터도 언젠가는 그들로부터 도움을 기대해도 되겠구나 안심되는 것이 이번 선거의 더 큰 수익이라고 저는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인회라는 조직은 또 우리 마을은 외롭고 쓸쓸하고 소외되고 홀로 되고 어렵고 도움 손길 필요한 분들 우리 모두가 함께 관심 가져 드리는 것이 우선이요 메인 잡이 되도록 하는 시작의 제스처라도 노년 우리들 구십구 퍼센트는 아무 관심도 없고 소용도 없는 조직 운영, 권력 유지, 지위 주장 따위에 유치한 짓 아닌 엘리트 마을답게 조직의 유지가 아닌 이 사람, 이 사는 훈훈한 마을로. 시월 이일 이천이십삼 년 김홍식.